18대 22인가 아마 그렇죠. 그리고 뭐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지방자치라가 이 민주주의의 꽃이고 그 지방자치가 제대로 되려면은 지방재정이 확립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가 아직 그 부분이 좀 약한 것이
예. 음.
하여튼 앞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지방 세원이 좀 더 발굴이 되고 좀 확충이 좀 돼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이 저 중앙과 지방 간의 그 이 세원 배분이라든지 이런 문제도 검토가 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고 반드시 시켜야 돼요.
예.
그러려면 사실 그 정부가 한다는 게 특히 국회를 상대로 해서 뭐 그런 의견을 모으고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 국회의원들이 뭐 정당에 따라서 또는 지역에 따라서 각각 좀 이해관계가 좀 있는데 대승적인 그런 결단을 의원들이 좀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빨리 통과시켜가지고 어차피 이 움직일 거라면은 빨리빨리 해서 잘 좋은 도시를 만들어야죠. 그래서 좀 근데 행안부가 지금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조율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구체적으로 제가 밝힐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의원들이 좀 결단을 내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든 하여튼 이번에 통과되도록 저희들은 뭐 노력을 할 겁니다. 그 세종에 있다 좀 다시 오라가면 다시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 가보려고 그러는데 지난번에 왜 그 이제 국회에서 수정안이 이제 부결되고 나서 그때 보니까는 어차피 이렇게 되면은 가야 된다 하고 이제 저는 생각을 했고 대통령께서도 저하고 똑같은 대통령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그때 아마 이거와 관련해서 여기에 대해서 좀 정부의 입장을 의심하고 그러는 분위기도 좀 있는 것 같고 해가지고 그때 그 고시를 확실하게 한다는 걸 갖다 아마 제가 국회 통과하고 며칠 안 돼서 아마 발표했을 거예요. 그러고 그래도 못 믿겠다고 자꾸 그러길래 아예 내려와가지고 한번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세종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는 뭐 그건 그 확고 정부의 입장을 아주 확고하고 그리고 이제 이걸 좀 제대로 만들자 만들려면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 그동안에 뭐 설마 가랴 하는 그런 생각들을 반대하는 사람이나 찬성하는 사람이나 다들 좀 많이 했던 게 사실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세종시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깊은 관심이나 어떤 그런 검토나 이런 게 좀 부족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행안부 장관이 되고 나서 지난번 그게 그 국회에서 부결된 후에 찬찬히 들여다보니까 이건 좀 하려면 진짜 명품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게 국가 100년 대계를 보고선 지금 그 세종시를 만드는 건데 그렇게 함부로 할 것은 아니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그 뭐 행안부에서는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당장 중요한 것이 질문, 답변은 다 됐나요?
한 70% 된 것 같습니다.
예. 아니, 그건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이거 딴 얘기를 내가 지금.
설치법을 올 정기국회 <laughs> 행안부에서 추진해서 통과시키겠다 하면 100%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그건 그거보다.
위에 정권
이건 무슨 뭐 그렇게 접근할 건 아니고 하여튼 확실하게 해야죠. 그래서 이 master architect라는 걸 갖다 제가 만들었어요. 그게 어디냐면 서울시에서도 옛날에 있었고 큰 무슨 사업이나 이런 걸 할 적에 이 건축 전문가, 아주 세계적인 전문가가 그 하나의 팀을 가지고서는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뭐 돈 받고 오는 것도 아니고 이 세종시를 전담하는 master architect를 갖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무슨 설계라든지 뭐 앞으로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세련되고 정말 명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을 아마 많이 기울일 거예요. 사소한 거에서부터 큰 것까지 다. 그래서 그거는 그런 식으로 해서 그분들한테 좀 맡겨놨고, 이제 국가를 운영해 나가는데 그렇게 불편하게 하면서 그렇게 하기는 못할 거예요, 아마. 서울에도 아마 그 연락처가 필요하겠죠. 지금 과천에서 근무하는 사람들도 장관들은 보면은 국회도 맨날 가야 되고 이제 그러니까 서울에다가 뭐 조그만 사무실 같은 걸 여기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또 하고 있죠. 예, 예,
제가 보니까는. 그런 정도 아니겠어요, 한다면. 근데 어제 제가 smart office, smart work center라고 그러죠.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이제 거기에 서울 도봉구에다 이제 처음 개소를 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상당히 역사적인 겁니다. 거기서 근무하는 거예요. 그 동네 사람들이. 그러니까 멀리 출근 안 하고. 이제 그런 경우에 보니까 거기서 이제 회의하는 것도 이제 좀 보고 그랬는데, 앞으로 이제 국무회의를 하더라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게 어떤 화상회의 같은 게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게 전에는 그게 참 엉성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IT 기술이 워낙 발전을 해가지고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사무실은 필요한 거고요. 그러나 그걸 뭐 그렇게 그래가지고 결국 여기서도 일 제대로 못하고 거기서도 일 제대로 못하고 또 여기 세종시라는 게 흐지부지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정부가 하는 일이 그렇게 뭐 가볍게 결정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결정해서 간다 그러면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왕 가는 거라면 잘하려 그러는 거예요.
장관님, 그 세종시 설치법 관련해서요. 당정청에서 이제 연내 제정하기로 합의도 하셨고, 근데 문제는 지금 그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선 그 다음에 어떤 그 틀이 세종시가 제대로 기능하는데 가장 적합한, 내가 원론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걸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여튼 우리 생각은 그게 어떤 방향이 되든 그것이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세종시가 제대로 된 이 행정도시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결론이 나길 바라는 거죠. 난 좀 작은 거 가지고 그 지역에 무슨 대표하는 분들이 서로 그렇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대승적으로 보고 결정이 내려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건 언론인 여러분들이 좀 압력을 가해서 좀 대승적으로 빨리 판단될, 결론이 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그 사소한 거거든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는 국회에서 어떤 결론이 나든 그걸 수용할 그런 태세로 있습니다. 지적 개편 추진위원회가 11월 중으로 구성이 될 겁니다. 그럼 거기서 논의를 해나가는 거죠. 국회에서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것저것 전부 결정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행정계
그 법에 다 실려 있어요. 법에 다 실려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는 이제 지금 마산창원 진해 마창진이 이제 첫 번째가 됐고, 거기에 대해서는 약속했던 대로 여러 가지 그 특례 지원이라든지 이런 게 뭐 법대로 지원이 갈 거고요.
예. 음.
지금 아마 청주청원 쪽에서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거 얘기 듣고 있는데, 하여튼 거기서 그 뜻이 모아진다면은 주민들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그 뜻이 모아져서 하기로 한다 그러면은 정부 입장에서는 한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그런 입장으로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정부에서 어딜 갔다가 이렇게 끌고 가면서 강제로 통합을 시킨다든지 이런 일은 없습니다. 그건 저 지역에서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 지역은 이렇게 좀 하겠다 그러면은 뭐 거기에 하는 거고, 뭐 그런 쪽으로 해나갈 겁니다. 예.
장관님 이제.
갈까요? 문제는 이제 지방의회 의원들도 이제 아마 조금 하면 그 얘기 또 꺼낼 텐데, 가면은 꺼낼 텐데, 그거는 좀 신중하게 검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글쎄 하실 것 같습니다. 신중하게.
예, 신중하게.
음.
여러 가지 우선 그 지방의회에 그 사무국에 있는 직원들, 뭐 거기 직원들이 그렇게 숫자가 많지는 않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지방의회에서 인사권을 가지고 이제 뭐 뽑고 뭐 한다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이 아마 거기 있기를 원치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왜냐하면 승진에도 여러 가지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이렇게 커야 되는데 어느 한 군데 이렇게 정체가 돼 있으면은 조금 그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서울의 국회는, 대한민국의 국회는 왜 그럼 따로 하느냐 그런 얘기하는데 거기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입법고시라는 게 따로 있고 나름대로 전문성을 가지고 커가는데 아직은 조금 좀 이르지 않은가. 물론 지방자치의 활성화를 위해서 지방의회의 권위 신장을 위해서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은 좀 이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갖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적으로 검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이 있는지. 근데 방향은 옳습니다. 방향은.